안녕하세요. 치앙마이에 살고 있는 Eugene입니다. 오늘은 치앙마이 맛집 시리즈로 욕화 소고기 국수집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는 팟씨유라는 게 맛있거든요. 정확하게 발음하겠습니다. 팟씨유라고 하고요. 팟은 볶다라는 뜻이고 씨유는 간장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면을 간장 같은 거에 볶아가지고 소고기랑 같이 이렇게 해주는 건데 팟씨유가 파는 데가 많은데요. 현지인들도 여기가 제일 맛있다고 하고요. 물어보니까 여기도 지금 한 40년 정도 넘게 지금 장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위치는 구글핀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올드시티 안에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은 야이라고 해서 굵은 면을 지금 볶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볶는데 굵은 면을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얇은 면, 그러니까 당면 같은 얇은 면을 선택할 수도 있는데 지금 넣고 있는 게 씨유입니다. 간장 같은 거 넣고 있죠. 이걸 넣으면서 시꺼매지면서 맛있어지는데 조금 약간 면이 달고 맛있습니다. 지금 저는 포장을 해가지고 4개를 사가지고 갈 거거든요. 2개는 선물하고 2개는 이제 저하고 제 아내가 먹을 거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면 넣고 고기 넣고 야채 넣고 해가지고 볶는 게 팟씨유입니다. 팟씨유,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간이 오전 9시 30분 정도 됐는데요. 평일 화요일이고요. 가게 안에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좌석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여기는 간판 이렇게 돼 있고요. 욕파라고 돼 있는데 구글에선 욕화 이렇게 치면 욕화 소고기 국수집 이렇게 나올 겁니다. 한글로도 등록이 돼 있네요. 여기 메뉴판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거 구글 렌즈로 번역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그림이 있으니까 그림 보고 이렇게 고르셔도 되겠습니다. 팟씨유 말고 다른 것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팟씨유 말고 다른 것들도 이렇게 있으니까 한번 뭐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 가게는 팟씨유가 맛있기로 유명합니다. 지금 이게 지금 팟씨유 같네요. 저도 지금 오토바이를 타고 와서 이제 지금 가지러 왔고요. 날씨가 맑을 때는 차 가지고 오시는 것보다는 오토바이로 이동하시는 게 훨씬 편하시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게 뭐 맛이 어떻다 이런 거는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제 입에 굉장히 맛있다라고 해도 뭐 여러분 입에 맛있다는 보장도 없으니까 제가 먹는 모습이나 뭐 이런 거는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정보만 드렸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한번 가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탐마다라고 해서 일반 양이고요. 많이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피셋이라고 하면 꽃배기로 줍니다. 가격은 좀 올라가겠죠. 이게 65바트 탐마다 보통량입니다. 항상 그렇듯이 마른 걸레 마지막 한 방울의 물을 짜든 듯한 그런 무미건조함으로 간결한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